우울증 벗어나기, 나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. 요즘에는 그 마음 치유에 대해서 정말 알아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음 치유를 위한 여러 가지 정신심리 치료에 대해서 보고 있는데, 그 중에 이제 지난번에는 인지행동 치료에서 말씀드렸고, 오늘은 인지행동 치료와 함께 효과적인 것이라고 알려져 있는 대인관계 치료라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게 우울증 치료에서 가장 효과적인 것들이 양축이, 하나는 인지행동 치료, 하나는 대인관계 치료거든요. 뭐 소위 얘기한 이 대인관계를 어떻게 나눌 것인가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. 우울증은 하여튼 내가 생각하고 감정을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한데, 이게 결국은 관계, 사람 사이에서의 어떤 것들과 연관을 굉장히 많이 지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, 또 친구, 부모, 직장 동료, 자녀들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고, 실제로 우울증 때문에 그런 행동의 변화를 되기도 하지만, 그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지만 반대로 대인관계에 문제가 있어서 우울증이 오기도 한다는 거죠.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 중에서 처음에는 이 대인관계 치료는 그냥 평상시에는 어떤 약물 치료와 대인적인 것들과의 어떤 약물 치료를 연구하기 위해서 그냥 그 약물 치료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 그냥 대인관계 훈련을 했던 어떤 그런 것들을 보고 비교해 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. 그런데 의외로 대인관계를 개선하는 것들이 상당히 효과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대인관계 해결이 결국은 이 우울증의 치료 방법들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알아차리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이후에 이제 그 뭐 크럴만, 와이즈만 이런 사람들이 계속 이제 그 체계를 만들어 놔서 소위 대인관계 치료가 이제 확립이 됐는데요. 대인관계에서 어떤 어려운 문제, 내 안에서 어떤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관계에 있는 사람과의 어떤 어려운 문제들이 있는지를 잘 파악하고 그것을 풀어나가는 것들로 우울증 치료가 된다는 거죠. 지난번에 공부했던 인지치료는 어떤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과 지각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인데, 대인관계는 그 대인관계에서의 대화 기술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죠. 보통 우리가 정신분석이라든지 이런 치료는 상당히 옛날 아동기 때 옛날에 있었던 것들을 다루는 건데, 인지치료 또 이 대인관계 치료는 바로 이 순간에 이 순간에 어떤 지각을 다루는 것이 인지치료라고 하면, 대인관계 치료는 지금 이 순간에 벌어지고 있는 다른 사람과의 어떤 것들을 굉장히 큰 중요한 문제로 보는 거죠. 그래서 그 사람과의 내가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는가, 또 그 사람과의 어떤 문제들을 내가 어떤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상처를 받고 있느냐 하는 것들을 우리가 잘 파악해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런 어떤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쓰는 것들이 있는데, 또 항상 이런 인지치료, 대인관계 치료 이런 것들 보면서 또 우리가 봤을 때 그거랑 굉장히 유사한, 인지치료랑 굉장히 유사하죠. 뭐 예를 들면 어, 요즘에는 이성적 정서, 정서치료, 이성적 정서행동치료라고 하는 알이비티라고 하는 것들을 개발한 알버트 앨리스 박사가 만든 그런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것들이 벌어졌고 그 사건에서 내가 어떻게 인지했고 내가 어떻게 반응했느냐 하는 거죠. 그래서 굉장히 인지치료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거기서 어떻게 반응했느냐를 좀 다르게 해보는 것들이 소위 알이비티, 뭐 이성, 정서, 행동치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결국은 우리가 인지행동치료, 대인관계치료, 그 다음에 알이비티, 소위 뭐 이성, 정서, 행동치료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을 다 엮어서 한번 좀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 결국은 내가 어떤 사람들에서 어떤 자극이 왔을 때, 그런 외부에서 자극이 왔을 때 그 자극을 내가 어떻게 인지하고 내가 어떤 식으로 반응하느냐에 굉장히 다른 거죠. 그래서 그것들을 대인관계 치료에서처럼 좀 나의 표현을 좀 잘 해볼 수 있도록 하고 내가 어떤 대인관계를 잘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거, 또는 인지행동 치료라든지 뭐 정서, 뭐 이성 정서 행동 치료에서처럼 나의 반응을 조절하는 식으로 행동을 치료를 해 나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것들을 사실은 뭐 어떻게 치료할 것이냐에 따라서는 내가 어떻게 훈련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요. 어떤 사람들은 아무래도 병원에 딱 가시면 이제 정신과 의원에 가면 이제 그런 어떤 제대로 된 세팅에서 시간을 충분히 기울여서 인지치료, 대인관계 치료를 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별로 없는 경우에는 뭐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했던 뇌를 치료하는 항우울제를 먼저 쓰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. 그래서 이제 사실은 항우울제만 가지고도 굉장히 뭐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항우울제 치료가 우울증 치료에서 뭐 이것은 나쁜 치료 방법이다라고 볼 수는 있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항우울제만 가지고도 일차적으로 먼저 좋아지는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항우울제로 그렇게 많이 좋아지지 않는 경우에는 그것이 인지치료든 인지행동치료이든 뭐 대인관계 치료이든 뭐 어떤 뭐 이성 정서 행동 치료이든 뭐 이런 것들 다 종합한 치료이든 소위 정신치료적인 기법이 조금 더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좀 다 더해서 복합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결국은 이 약물 치료라고만 된다고 해서 치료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그 치료가 될 수도 있지만 그 치료로 잘 되지 않는 경우, 또는 치료가 잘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세상을 지각하는 방식, 대인관계 문제, 또 세상에서 내가 어떤 반응하는 방식을 조금 바꾸어 나간다면 훨씬 더 휴-, 치료가 다 잘 되겠죠.
뭐 전반적으로 보면 치료 방법들 간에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약물 치료든 뭐 이런 어떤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정신치료 방법이든 간에 다 치료는 되는데 재발을 막는 데는 확실히 어떤 정신치료적인 개발 그런 방법들이 좀 들어가는 것들이 효과적일 거랍니다. 왜냐하면 내 어떤 삶의 방식 자체가 좀 달라져야 되잖아요. 삶의 방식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하려면 아무래도 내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내가 사람들한테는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고 하는 것들이 좀 알게 되고 그것들을 좀 몸에 배서 그것 좀 바꿔보면 아무래도 우울해졌던 것들이 이유가 있으니까 그 이후 우울해질 가능성이 좀 적어진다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게 뭐 육체를 치료하고 두뇌를 치료하고 마음을 치료하고 이런 것들이 따로 있는 것들은 아니거든요. 이것들이 잘 섞여서 특히 이제 진료 현장에서 우리가 우리나라 의료라는 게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 시간이 없이 바삐 돌아가는 치료 현장 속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좋은 약물 치료와 좋은 정신심리 치료를 잘 병행한다고 하면 우울증은 보다 더 쉽게 잘 치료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재발도 훨씬 막을 수 있다 하는 것들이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